샤이니 온유입니다. 샤이니 리더 온유입니다. 이렇게 했던 게 맞을까요? 제가 이제는 따라하는 게 돼갖고 사실. 다음 소원 뭐 주세요?
팬 단속하기 질투해줬으면 좋겠어요.
팬 단속하기? 이, 뭐예요? 어떻게, 어떻게 해드리면 돼요? 얘가 있어요. 나 말고 어떤 녀석이 좋은데 그 녀석 뭐가 그렇게 좋은데 나, 나보다 노래 잘해, 나보다 잘 웃어, 누군지 나한테 걸리면 딱밤을 날려주겠어. 뭐야?
아, 너무 무서운데.
이게 좋은 거예요? 나 말고 어떤 녀석이 좋은데 그 녀석 뭐가 그렇게 좋은데? 나보다 노래 잘해? 나보다 잘 웃어? <laughs> 나보다 잘 웃어? 됐어. 또 뭐야? 누군지 나한테 걸리면 딱밤을 날려주겠어. 이게 단데? 아, 춤출 때보다 땀이 더 나요. 자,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
당신은 사랑받기